그때 제가 던졌던 물음이 내가 공부를 해서 나한테 남는 게 뭘까? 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생각일기입니다. 여러분은 어렸을 때 공부가 재밌으셨나요? 지금 학생이신 분들은 어떠세요? 공부하는 거 재밌나요? 많은 분들이 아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실 것 같은데 사실 오늘의 주제는 왜 공부를 해야 하는가가 아닙니다. 그럼 왜 제목을 그렇게 써놨냐? 우리를 낚은 거냐? 일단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공부를 열심히 해보는 경험이 중요하다입니다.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곧잘 했었거든요. 그때 저는 일단 좋은 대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었어요. 노력한 만큼 성적이 잘 나오기도 하니까 내려가고 싶지 않았던 것도 있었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근데 대학을 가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. 대학생이 되고 나서 회계사 준비를 했었는데 아시다시피 회계사 되기가 엄청 힘들잖아요. 공부해야 할 것도 많고 내용이 어렵기도 하고 그걸 하면서 깨달았죠. 아, 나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구나. 뭔가 허무하더라고요. 지금까지 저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. 그럼 내가 공부를 왜 했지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였나 싶고 내가 이제 와서 후회하는 게 무슨 의미인가 싶고 그때 제가 던졌던 물음이 내가 공부를 해서 나한테 남는 게 뭘까? 였습니다. 저한테는 계획하는 습관이 남았더라고요. 높은 성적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해볼 건지, 어떤 공부를 언제까지 얼마나 할 건지 하나하나 직접 선택하고 실행했던 경험이 습관으로 남아서 제가 다른 일을 할 때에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계획을 짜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습관이 제가 살아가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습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꼭 공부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습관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어릴 때 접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수단이 공부이고 학생 때 많은 시간을 쏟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보는 경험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공부 잘하면 좋죠. 기본적인 상식도 남들보다 풍부하고 그만큼 내 선택지도 많아지고.
근데 저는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그 경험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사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저는 오히려 너무 일찍 공부에 집중했던 게 아쉽다는 생각도 들어요. 좀 더 다양한 경험과 추억들을 쌓았다면 내가 하고 싶고 좋아하는 일을 좀 더 일찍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. 혹시 이 영상을 십 대 학생들이 보고 있다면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. 공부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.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행복하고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일찍 고민하는 게 나의 미래를 그려나가는데 정말 중요하다는 걸 저도 조금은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. 아무튼 이 얘기는 나중에 다시 제대로 얘기해보기로 하고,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보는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공부라고 해서 책상에 앉아서 지식을 얻는 그런 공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내가 배우고자 하는 것들은 전부 공부가 될 수 있으니까 단순히 공부했던 정보만 남는 게 아니라 그 습관이 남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은 어떤 경험들을 가지고 계신가요? 나는 내 목표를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해봤고 거기에서 이런 것들을 느꼈다. 댓글에 적어주시면 다른 분들도 그 글을 통해서 동기부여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정말 내 모든 걸 바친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분명히 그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